응? 잠시만요.
자세가 조금 낮아야 훨씬 유리해요. 좀 세게 쳐도 멀리 안 나갈 것 같지 않나요?
아.
제자리에서 들 거예요.
오늘은 선생님 그러면 딱 봐도 알 것 같지만 무엇을 하나요? <laughs>
저희 지금 모래 위에 있잖아요.
네.
네, 저희가 이제 오늘 벙커샷을 배워볼 겁니다.
오!
네.
사실은 저 같은 초보자분들은 벙커에 들어가면 조금 편한 위치에 두라고 하던가 아니면 왜냐면 또 저는 아직 벙커에 대한 기술이 많이 없기다, 없다 보니까 벙커에서 탈출하는 건 진짜 한 세 번 안에 하는 건 정말 저 같은 초보한테 너무 큰일이어가지고 오늘 선생님한테 벙커에 대해서 제대로 한번 배우고 싶습니다.
아, 네네. 네, 많은 아마추어 분들이 벙커샷을 굉장히 어려워하시는데요. 제대로 벙커샷을 배우는 시간을 가지면 또 벙커에 대한 두려움 없이 자신 있게 또 샷을 날릴 수 있기 때문에 벙커샷에서 어떻게 탈출할 수 있는지 방법 제대로 배워볼게요.
오, 좋아요.
그러면 하영님 일단 벙커샷 얼만큼 알고 있는지 한번 자세 한번 볼까요?
그러면 제 얕은 지식으로 한번 벙커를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어, 치신 거 아니죠? <laughs>
네, 아이고 연습 연습 스윙이었는데. 자, 그럼 첫 번째 샷을 한번 <laughs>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이게 어떻게 이게 통 하고 튀지? 탁 치면 딱 와서 이렇게 포물선을 그리면서 저리로 가야 되는데.
제가 제대로 잡아드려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저는 벙커샷은 어드레스가 거의 반은 차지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많은 아마추어 분들께서 어드레스를 잘못 쓰셔가지고 미스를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일단 헤드는 무조건 열어야 돼요. 하영님 칩샷 하듯이 조금 스탠스를 좁히고 벙커에서 헤드를 안 여셨잖아요.
방금 엄청 닫았죠?
네, 어, 스퀘어로 놓으신 것 같은데,
네.
왜냐면 저희가 공을 가격하는 게 아니라 모래 뒤에를 칠 거예요. 네, 근데 헤드를 열어야 채가 빠져나갈 수 있어요.
아,
모래에 이렇게 박히는 게 아닌 채가 빠져나갈 수 있어요. 그리고 이 바운스라고 하는데요. 이 바운스 부분으로 헤드를 열어야 칠 수 있기 때문에 이건 항상 명심하고 헤드를 닫아놓으면 어떻게 될까요? 많이 나갈까 봐 세게 못 가격을 하지 못해요. 네, 헤드를 연 상태에서 타겟을 보고 어드레스를 서줄 거예요. 지금 제 동작을 뭐, 제가 뭘 하죠 지금?
땅에 다리를 박고, 박고 계신 것 같아요.
어, 이것도 조금 주의하실 점이 이렇게 뭔가 라이를 개선하는 느낌? 이렇게 하는 거랑 좀 다릅니다.
아,
이렇게 하는 건 <laughs> 괜찮은데 이렇게 하면 라이 개선에 문제가 돼서 벌타를 받으실 수 있어요.
아,
그리고 공위치는 왼발 거의 뒤꿈치가 이 라인 선상에 있죠. 어드레스 자세가 일단은 섰을 때 딱 이렇게 될 것 같아요. 스탠스는 제 어깨 넓이보다 거의 한 발 하나씩 더 넓어졌나요? 스탠스가 왜 넓어져야 되냐면 자세가 조금 낮아야 훨씬 유리해요.
네, 높게 치기가 유리해서 손은 항상 샤프트가 일직선, 정면에서 봤을 때 샤프트가 일직선에 있는 느낌이 들어야 돼요. 그래서 일단 셋업을 똑같이 써볼까요?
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샷.
헤드 더 열어야죠. 헤드를 연 상태에서 그립을 잡아야 돼요. 네.
모래 뒤에를 세게 땅! 아,
그렇죠. 일단 제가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네.
헤드 열고 볼위치 왼발 안쪽에 있었고 자세 잡고, 중요한 점은 중심축이 약간 왼쪽에 있어야 돼요. 공을 정확하게 타격할 때 헤드를 정확하게 내가 원하는 곳에 떨어뜨릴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머리 절대 움직이지 않고요. 하체 딱 받쳐놓고 제자리에서 들 거예요. 제자리에서 드는 느낌을 하면 자연적으로 다 코킹이 되어지거든요. 조금 더 백스윙 크기가 여유 있게 있어야 돼요. 그래야 좀 여길 때렸을 때 힘이 있겠죠? 하영님은 여기서 그냥 이렇게 말잖아요. 네.
아,
들었다가 빵 이렇게 가줘야 돼요.
아, 지나쳐야 돼요.
네. 그 대신 중요한 점은 내가 공 뒤에를 정확하게 가격했냐, 거기에 초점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아, 우와.
네, 그러면 제가 볼 뒤에 모래를 정확하게 가격할 수 있는 연습 방법을 가르쳐 드릴게요.
너무 좋아요.
일단은 평평한 곳에 선을 이렇게 하나 긋습니다. 여기에 정확하게 헤드가 여기 떨어지게 이 라인 앞에.
아.
네, 한번 해볼까요? 그렇죠. 조금 뒤에 맞았죠? 여기 맞았잖아요. 네, 여기에 정확하게. 좀 더 앞으로 이제 이동. 그렇죠. 조금 더 하체 딱 가만히 두고 제자리에서 드는 느낌. 중심 왼쪽에다 딱 두고.
그러면 선생님, 갔을 때 다리가 얘도 따라서 같이 가야 돼요?
아니요.
아이언처럼? 아.
왜 하체를 고정하냐면요, 헤드 움직임이 더 많아야 돼요.
네.
네, 근데 몸이 먼저 이렇게 빠져볼까요? 네, 그러면 헤드가 너무 늦게 따라오잖아요.
음.
네, 절대 얘는 고정하고 헤드가 움직이는 거예요.
헤드가 땅!
그렇죠. 조금씩 좋아지고 있죠? 모래 뒤에로. 그렇죠.
어이구!
<laughs> 이렇게 기준점을 좀 만들어 놓으면 좋죠.
<laughs>
그래서 혼자 연습할 때는 이렇게 라인을 그어두고 하는 게 좋아요. 네. 모래 뒤에를 쳐야 된다고 해서 어, 이거를 세게 치려고 몸이 앞으로 나가거나 오른손으로 이렇게 빵 내려 찍을 건 아니에요.
네.
세팅을 다 만들어 줬잖아요. 네, 그러면은 든 그, 그 길로 그대로 내려오면 돼요. 힘을 안 주고 이 포지션만 지키면 돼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중심 왼쪽, 든 길 그대로 내려오는 거. 이 연습도 많이 하면 좋아요. 근데 대부분 이렇게 몸을 쓰면 머리가 내려가구나. 그럼 너무 뒤에 치겠죠? 몸이 나가면 어떻게 돼요? 박히겠죠? 네, 그런 여러 가지 상황들이 헤드의 움직임을 방해하는 거예요.
오늘도 내기를 하시죠. 세 개. 세 개를 쳐서 어 선생님뿐만 아니라 여기 모인 스태프들이 와우 하면은 맛있는 걸 드시러 가시고요.
세계 안에 선생님께서 원하는 샷이 나온다. 어.
여기서 어
하면 맛있는 걸 눈앞에 두고 못 먹,
여기 다 치우고 그냥 저건 없는 걸로.
맛있는 걸 눈앞에 두고 못 먹는 거예요? 아니면?
알겠습니다. 자, 도전!
도전! 나쁘지 않았어요.
근데 다리가 제가 느껴졌어요. 이렇게 간 게.
헤드가 더 빵 들어왔으면 돼요. 선수들이 뭔가 헤드가 더 잘 안 떨어질 때 어떤 느낌까지 하냐면 왼손은 여기 계속 있고 오른손만 느-, 오는 느낌, 이런 느낌으로. 그럼 어떻게 돼요? 헤드가 먼저 올 수밖에 없겠죠. 그렇죠. 헤드가 먼저 오게.
두 번째 해보겠습니다.
조금 좋아졌죠? 어.
오, 아, 마지막 화이팅!
화이팅!
<laughs> 잠시만요. 공 하나만 다시 주세요. 굉장히 예민해지는군요. 공이, 공이 약간 기세가 났어요. <laughs> 찐막, 찐막.
아우, 아깝다.
어떤 게 아까웠어요? 약간 움직였죠?
하체가 조금 빨랐죠?
아야. <laughs> 하지만 장족의 발전이었습니다. 근데 이렇게 어쨌건 제가 느꼈다는 거니까 전 이거로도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이렇게 저의 벙커샷이 끝났는데요.
네.
어떠셨어요?
하영님 벙커샷, 이제 하영님이 뭘, 뭐가 문제가 있었는지, 그리고 이런 미스가 왜 나왔는지 이제 알 수 있으니까.
음, 어, 마지막에는 확 느꼈던 것 같아요.
네. 많은 발전이 있었으니까 저는 사실 성공으로 하고 싶은데 다들 동의하시죠? 네, 박수, 박수!
와!
<laughs> 네.
감사합니다. <laughs> 일단 저는 많이 느꼈던 게, 물론 제가 벙커에 처음 도전해보지만 모래랑 좀 더 많이 친해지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맞아요. 이 모래를 치는 두께 느낌을 알아야 내가 필드 나가서 자신 있게 칠 수 있잖아요.
네. 네.
사실 선수들은 모래를 치는 느낌으로, 모래 치는 양으로 거리 조절을 하거든요.
아. 음.
네.
근데 이제 제가 느꼈던 거는 이렇게 벙커에서 연습할 수 있는 곳이 많이 있나요?
저희 지금 오늘 벙커 연습한 곳이 홀이 아닌 지금 연습장이 따로 있는 거잖아요.
네. 음, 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더 시에나 씨씨에 오시면 미리 조금 일찍 오셔서 네, 벙커 연습을 하고 필드 나가서 좀 재밌게 네, 네, 연습한 대로 나가서 또 치면은 훨씬 어, 유익한 시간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헉, 진짜. 헉, 정말 시간적 여유를 좀 두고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너무 좋습니다.
집에서는 올라갔다가 그 길 그대로 내려오는 느낌, 샤프트가 어드레스 각 그대로 일직선으로 내려오는 느낌, 손동작의 느낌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익힐 수 있는 어, 연습 방법이기 때문에 집에서는 또 그렇게 하시면 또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여태까지 했던 것 중에 가장 저에겐 난이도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진짜 네, 그래서 좀 더 흥미롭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 도전이었던 것 같아요.
벙커가 처음에 어렵죠.
어쨌건 오늘 성공을 해주셨으니까 그럼 좋은 시간을 한번 <laughs> 보내러 가볼까요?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
<laughs>
미션에 성공하셔서 오늘 준비한 건 더 시에나 씨씨의 대표 메뉴.
와, 진짜 맛있겠다. 여기 그늘집 가장 맛있는 메뉴가 뭘까요?
순대 머릿고기 세트, 닭목살 튀김.
어! 이야, 그런 게 있어요? 순대 머릿고기 그리고 닭목살 튀김이랑 감튀네요. 진짜 맛있겠다. 와. 맛있어요?
이러려고 그늘집 오는 거죠. 네. 뭐예요?
대박.
어? 아, 성공 축하해요.
와. 와. <laughs> 프로님의 약간 노화진 모습 처음 봐요.
아,
<laughs> 와, 근데 진짜 만약에 여기 놀러 왔으면 그냥 진짜 눌러 앉을 것 같아.
물로 안 깼어요, 그냥. <laughs> 너무 맛있는데?
너무 맛있는데요?
어, 여기는 진짜 음식이 너무 맛있는 것 같아요.
정말.
그만 찍고 같이 드시죠. 야! <laughs>
이게 정말 흔히들 말하는 뽀록샷. <laughs>
저희 세팅은 딱 이거예요. 페이스 똑바로 놓고 중심 축은 두고.
오!